따로 있는데 산업기사는 따로 없죠. 예, 산업기사는 산림공학으로 따로 나오기 때문에 같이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방공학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일과 토양과 침식. 먼저 사방사업의 정의가 있습니다. 사방사업의 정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황폐지를 복구하거나 산지의 붕괴, 토석, 나무 등의 유출 또는 모래의 날림을 방지 또는 예방하기 위하여 공작물을 설치하거나 식물을 파종, 식재하는 사업 또는 이에 부수되는 경관의 조성이나 수원의 함양을 위한 사업을 말한다. 그러니까 사방사업. 크게 이제 사방사업을 구분하면 산지 사방사업, 그 다음에 해안 사방사업, 야계 사방사업 있죠. 이 세 가지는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산에서 여러 가지 산사태가 일어나거나 아니면 토석류가 그 갑자기 이렇게 무너져 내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게 산지 사방사업. 그러니까 산에서 하는 게 산지 사방사업이고요. 그 다음에 해안에서 하는 게 해안 사방사업이겠죠. 그 다음에 야계, 야계라고 하는 것은 산에서 내려오는 개천 있죠, 개천. 그 개천에 여러 가지 공작물을 설치하는 게 이 야계 사방사업이다. 요 세 가지를 먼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럼 먼저 이 산지 사방사업은 어떻게 구분되는가? 산사태 예방사업, 산사태 복구사업, 산지 보전사업, 산지 복원사업, 요 네 가지로 나눠집니다. 요것도 좀 밑줄을 좀 그어주십시오. 이 산사태 예방사업 말 그대로 산사태가 어때요? 산사태가 발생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한 사업이 산사태 예방사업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산사태 복구사업은 산사태가 난 곳을 복구하는 게 산사태 복구사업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산지 보존사업하고 산지 복원사업이 있는데 이것도 조금 비슷합니다. 요 산지 보존사업도 한번 읽어볼까요? 산지의 붕괴, 침식 또는 토석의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시행하는 사방사업. 그러니까 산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미리 예방하는 게 산지 보존사업이고, 산지 복원사업은 어때요? 자연적, 인위적인 원인으로 훼손된 산지를 복원하기 위해서 시행하는 사방사업. 훼손된 산지를 복원하는 게 산지 복원사업. 보존은 미리.
미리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사업이 보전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안 사방 사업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것도 두 가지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해안 방제림 조성 사업하고 해안 침식 방지 사업. 이 해안 방제림 조성 사업은 뭐냐면요, 방제림, 요 수풀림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 바닷가에 보면 뒤에 그 소나무를 많이 심었지 않습니까? 그 소나무가 해일이나 그 파도가 많이 밀려오는 것을 방지하는 그 방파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해안 방제림, 어떤 그 소나무 수림대를 조성하는 게 이 해안 방제림 조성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해일이나 풍랑, 모래날림, 염분에 의한 피해를 감소시키기 위하여 시행하는 사방사업. 이제 일본 같은 데는 굉장히 그 태풍의 피해를 많이 받기 때문에 굉장히 발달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좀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해안 침식 방지 사업은 파도에 의한 해안 침식을 방지하거나 복구하기 위해 시행하는 사방사업. 어떤 파도에 의해 침식이 발생되는 곳을 방지하기 위한 사, 그 사방, 사방사업이 해안 침식 방지 사업. 그 다음에 약의 사방사업도 네 가지. 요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세 가지. 계류 보전 사업, 계류 복원 사업, 사방댐 설치 사업 세 가지가 있죠. 계류 보전 사업도 말 그대로 보전하기 위해서 예방의 개념이 있습니다. 계류의 유속을 줄이고 침식을 방지하기 위해 시행하는 사방사업이 되겠고, 복원사업은 자연적이나 인위적인 원인으로 훼손된 계류를 복원하기 위해 시행하는 사방사업. 사방댐 설치사업은 계류의 물매를 완화시켜 침식을 방지하고 상류에서 내려오는 토석이나 나무 등을 차단하며 수원 함양을 위해 계류를 횡단인데 이게 잘못네. 횡단하여 소규모 댐을 설치하는 사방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제목만 일단 외워두시면 돼요. 왜냐하면 제목 안에 그 내용이 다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산지 사방사업은 산지 산사태 예방사업, 산사태 복구사업, 산지 보전, 산지 복원, 요 네 가지 제목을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해안 사방사업도 해안 방제림, 해안 침식 방지사업. 약의 사방사업은 계류 보전과 계류 복원, 사방댐 설치사업. 그래서 이 산림청장은 사방사업을 계획적, 체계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오 년에다 동그라미를 쳐주십시오. 오 년. 오 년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죠? 간선임도 설치 계획도 오 년, 사방사업도 오 년, 나머지는 전부 다 십 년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방사업의 효과가 있는데, 아무래도 재해 방지, 산사태나 여러 가지 재해 방지 효과가 있고, 수원함양, 수원함양은 이제 물을 저장하는 수원함양 효과가 있고, 생활환경의 보전, 대기나 기상완화, 방음, 방풍, 방조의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직접적인 효과하고 간접적인 효과가 있는데, 요 두 가지에다가 여러분들이 밑줄을 좀 그어주시고요. 요 직접적인 효과하고 간접적인 효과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먼저 직접적인 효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산지 침식 및 토사 유출 방지, 산복 붕괴 방지, 홍수 조절 및 수원함양, 하천 물매 완화 및 계류 보전, 비사 고정, 경지 매몰 방지. 간접적인 효과도 읽어보겠습니다. 하천 공작물의 보호, 각종 용수 보전, 자연환경 보전, 경지 및 택지의 조성, 정책적 시행. 그래서 요 어떻게 구분하냐, 이것도 뭐 굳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직접적인 효과라는 것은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침식이나 토사 유출, 붕괴, 뭐 수원함양, 물매, 그래서 이 직접적인 바로 이렇게 어떤 사방 공작물이나 여러 가지 어떤 공법을 적용해서 그 무너지는 거 방지하거나 비사 고정이나 침식 이런 게 직접적인 효과고요. 간접적인 효과는 그렇게 함으로써 하천 공작물도 보존되고 용수도 보존되고 자연환경도 보존되고 경지 택지 조성, 정책적. 그래서 여러분들 굳이 뭐 외울 필요는 없겠습니다. 예, 이해만 하시면 예, 쉽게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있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의 순환과 강우의 특성에서 여러분들이 요 그림에서 이제 교재는 안 나와 있는데 요 침투, 투수, 침륜 요 개념을 좀 물어보더라고요. 이 침투는 뭐냐면요, 물이 땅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침투를 좀 적어주십시오. 빗물이 땅 속으로 들어가는 거를 침투한다 해서 침투. 그 다음에 투수는 뭐냐면 땅 속에서 물이 이동되겠죠. 그거를 투수. 땅 속에서 물이 이동되는 걸 투수고, 마지막으로 침윤은 뭐냐면 그 물이 이동되다가 지하수 있는 물까지 도달하는 게 침윤. 이렇게 정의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그림 보시면 땅 속으로 들어가는 게 침투, 땅 속에서 물이 이동되는 게 투수, 마지막 그 빗물이 이 지하수면까지 도달되는 것을 침윤. 요 세 가지 개념을 물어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뭐 유출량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빗물이 강을 통해서 이 바다로 빠져버리는 양이 유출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류. 수면에 경사가 있을 때 중력에 의해 물의 입자가 연속적으로 움직이는 상태. 이제 물이 이렇게 하는 게 수류고, 이 수류는 크게 뭐 정류, 등류, 부등류, 부정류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먼저 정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속, 유적, 유속, 흐름의 방향이 시간에 따라 변화하지 않는 하천, 일반 하천. 그러니까 일반 하천은 항상 흐르던 방향으로 이렇게 흐르죠. 반대 방향, 반대 개념의 부정류. 유적, 유속, 흐름의 방향이 시간에 따라 변화함. 홍수하천, 황폐개천 같은 경우는 물이 갑자기 막 빨라졌다가 불어났다가 그러죠. 이게 부정류가 되겠습니다. 부정류. 정류는 일정한 하천, 부정류는 이제 완전히 그 홍수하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등류와 부등류가 있습니다. 이 등류는 뭐냐면 수류의 어느 단면이나 유적, 유속, 흐름의 방향이 같은 하천. 이 부등류는 반대겠죠. 수류의 단면에 따라 유적, 유속, 흐름의 방향이 변화하는 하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떻게 좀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일반 하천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다가 곡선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흐름이 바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정류를 좀 더 세분화해서 보면 일정한 하천이 있다 이겁니다. 예를 들면 그 유속이나 흐름의 방향이나 속도가 일정한 하천이 있는가 반면에 이 일반 하천도 커브길 같은 경우는 어때요? 속도나 방향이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류 중에서 단면이나 유적, 유속, 흐름의 방향이 일정한 그냥 하천은 그 구간을 어떤 정류 구간이라 하고, 이 정류 일반 하천에서 이렇게 좀 커브길이나 이런 데를 또 뭐 부등류로 한다. 개념만 여러분들이 그냥 이해하시고 시험에는 안 나옵니다. 그냥 예, 이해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류와 강우의 특성. 저류. 어떤 공간에 물이 존재하는 현상 또는 그 물의 양이 저류고, 강우의 특성. 홍수 발생 우려는 일일 강우량이 팔십 밀리미터 이상이고 시우량이 삼십 밀리미터 이상. 그 다음에 산사태 및 홍수의 재해는 연속 강우량이 이백 밀리미터 이상. 강우 강도. 단위 시간에 내리는 강우량의 척도. 요 부분은 좀 밑줄을 쳐주시겠어요? 강우 강도. 단위 시간에 내리는 강우량의 척도는 뭐냐? 강우 강도가 되겠습니다. 지속 시간은 강우가 계속되는 시간의 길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유속과 유량. 이거는 뭐 임도공학에서 좀 나온 것 같은데, 유속은 물 흐름의 속도죠. 미터 per sec.
일 초에 몇 미터 가느냐. 그 다음에 유적은 물 흐름을 직각으로 자른 횡단면. 네, 이게 유적이 되겠고, 유량은 단위 시간에 유적을 통과하는 물의 용량. 그래서 Q는 에이브이, 유량 구하는 공식은 유적 곱하기 유속. 요거 이제 계산 문제로 쉬운데 좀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윤변이 있었죠. 윤변은 뭐였어요? 이거 잠깐, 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네, 설명을 좀 드리면, 이렇게 또랑이 있으면 하천이 물이 요 정도 탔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요 직각으로 자른 단면적이 뭐였어요? 유적이고, 그 다음에 이 물이 만나는 접촉 부위가 뭐예요? 세 개? 세 개가 윤변. 그 다음에 경심이 있습니다. 경심. 경심은 뭐예요? 유적 나누기 윤변. 요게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경심이. 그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그냥 외우시냐면, 우리가 유자는 똑같죠. 유자. 유자는 똑같은데 뒤에 지금 니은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글 찾을 때, 한자, 한글 찾을 때 먼저 유부터 찾고 그 다음에 기역 니은으로 가죠. 그래서 아, 이게 뒤에 간다. 이렇게 좀 외우셔도 네, 쉽게 외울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뭐 유적이 오고 그 다음에 유속이 십일 때 유량은 얼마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곱하기 에이브이니까 Q는 에이브이니까 유적 오 곱하기 십은 오십 세제곱미터 per sec 이런 식으로. 가끔씩 유량을 알려주고 유적을 알려주고 유속을 구하라는 것도 있고, 네. 그래서 그냥 Q는 에이브이다. 요것만 외우시면 되겠죠? 네. 이제 이 차에서도 요거 이제 가끔씩 시험 문제 나오는데, 이 차에서 좀 주의할 사항은 요 단위, 단위를 좀 주의하셔야 돼요. 요 유량의 단위는 세제곱미터 per sec. 그 다음에 유속은 미터 per sec. 이거는 제곱미터인데, 이건 뭐 이 차가 아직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개념을 알아주시고, 또 매닝의 공식도 여러분들 이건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이것까지 좀 외워주셔야 돼요. 매닝의 공식. 매닝의 공식은 뭐냐면 요 유속을 구하는 겁니다. 유속. 그래서 n분의 일, R의 삼분의 이승, I의 이분의 일승. N은 유로 조도계수 알려줍니다. R은 뭐예요? 경심. 경심.
여기 없네. 경심. 여기 위에 있네요. 경심. I는 기울기. 그래서 요 매닝의 공식까지 여러분들 외워두셔야 돼요. 가끔씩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 유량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유적하고 유속을 알려줘야 되잖아요. 근데 유적은 알려주는데 유속을 안 알려줘요. 유속을 알려주지 않고 경심하고 기울기하고 조도 계수를 알려줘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속도를 구하고 그 다음에 어때요? 유적을 곱해서 하는 문제가 간혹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매닝의 공식 V, 속도 구하는 공식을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임계 유속은 여러분들이 좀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개념 읽어보겠습니다. 축류에서 난류로 변화할 때 유속, 즉 계상에서 침식을 일으키지 않는 경우의 최대 유속. 계상에서 침식을 일으키지 않는 최대 유속이 뭐예요? 임계 유속. 임계 유속보다 더 빠르면 침식이 일어나고 임계 유속까지 계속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가 한번 나왔어요. 임계 유속보다 속도가 계속 낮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퇴적물이 쌓이겠죠. 침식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뭐 축류에서 난류로 변화할 때 이것도 같은 말입니다. 이제 난류라는 것은 그 어지러울 난자를 써가지고 어때요? 굉장히 빨아가지고 이렇게 어지러워가지고 침식이 되는 그때의 속도, 아니면 계상에서 침식을 일으키지 않는 최대 유속이 임계 유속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우량법이 있습니다. 시우량법. 이 시우량법은 공식이 이거죠. 별표를 좀 쳐주십시오. 별표. K, A, M. 요 육십 곱하기 육십 분의 A 곱하기 천분의 M. 이거는 뭐냐면요. 어, 어떻게 보면 시우량법하고 합리식법하고 똑같아요. 같은 공식인데 이 시우량법은 뭐냐면 면적이 제곱미터일 때는 요 공식을 사용하고 헥타르일 때는 요 공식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제곱킬로미터일 때는 요 공식을 사용한다 이거예요. 근데 요 제곱미터일 때 사용하는 공식을 그냥 시우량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공식을 좀 외워두시면 좋겠는데, 이제 필기 같은 경우는 좀 안 외우셔도 돼. 왜냐하면 이제 요령 있게 요 제곱미터를 헥타르로 바꿔주셔가지고 요 공식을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영 점 영영이칠칠팔 C, C가 뭐예요? 유거계수. K가 뭐예요? 유거계수 똑같습니다. I는 뭐예요? 강우 강도. 이게 I.
최대 시우량이나 강우 강도나 같은 말입니다. 네, 단위도 똑같죠. 그래서 그 다음에 A는 면적, A는 뭐예요? 면적 똑같죠. 그래서 그냥 요 공식을 외워두셔가지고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우리가 일 헥타르는 만 제곱미터거든요. 일 헥타르는 만 제곱미터. 그래서 요거를 헥타르로 바꿔주셔가지고 요걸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영 점 영영이칠칠팔 씨아이에이. 제곱킬로미터일 때도 영 점 이칠칠팔 씨아이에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요 세 가지 공식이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 이제 제곱미터일 때만 요 공식을 사용하는데, 이제 필기에서는 굳이 이제 외우기가 좀 귀찮으니까 요 공식만 정확하게 외워두셔가지고 푸시면 돼요. 이제 이 차에서는 요 공식을 뭐 쓰고 내용이 뭐냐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차까지는 아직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좋겠지만 굳이 헷갈리시니까 요 공식만 외워두셔도 상관이 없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아셔야 할 게 뭐냐, 요 세 가지 씨아이에이가 뭐냐 요것도 나오거든요. 이게 뭐예요? 유거계수, 강우강도, 유역면적. 요 세 가지죠. 아셔야 되겠습니다. 유거계수, 강우강도, 유역면적. 이게 뭐예요? 일 초 동안의 유량. 이죠, 유량. 그래서 요 세 가지 여러분들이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산림의 물수지 계산. 먼저 강우량. 강우량 구하는 공식 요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알오 플러스 E 플러스 T. 요 세 가지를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 알오는 뭐예요? 증발량, E는 증산량, T는 유출량. 요 세 가지를 더하는 것이 뭐다? 강우량이다. 증발량은 햇빛에 의해서 증발되는 게 증발량이고, 증산량은 그 식물의, 식물체에서 빠져나가는 물의 양이 증산량이라고 합니다. 유출량은 하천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물의 양이 유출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식 요 외워두시고, 가끔씩 요 강우량하고 증발량, 증산량을 알려주고 유출량을 또 구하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요 세 개 더해주는 게 강우량이다. 그 다음에 이제 유역의 평균 강수량 산출 방법인데, 첫 번째로 산술 평균법 밑줄을 그어주십시오. 강우 분포가 균일할 때 얘는 뭐예요?
관측 지점 수분의 각 지역별 강우량을 더해주는 게 산술평균법. 그 다음에 티센법. 티센법은 불균일할 때, 이것도 밑줄을 쳐주십시오. 이것도 이제 공식 A는 면적이죠. 관측 지점의 면적분의 면적 곱하기 강수량, 에이투의 면적 곱하기 에이투의 강수량을 더해주는 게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산술평균법, 티센법 이런 거에 평균 강수량이 되겠고, 그 다음에 등우선법. 이 등우선법 같은 경우는 같은 이제 우리 등고선 같이 같은 강수량을 나타낸 거를 이제 등고선 같이 표현한 게 등우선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등우선법도 밑줄. 그래서 요 강수량, 강수량을 파악하는 게 산술평균법, 티센법, 등우선법이 있다. 이렇게 외워두시고, 요거는 계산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산술평균법하고 티센법은 여러분들이 요 공식도 밑줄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시고, 강우강도 안 나오니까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침식의 역학적인 특성. 먼저 침식의 종류, 수식 별표를 좀 쳐주십시오. 별표. 수식의 종류 네 가지 읽어보겠습니다. 우수 침식, 하천 침식, 지중 침식, 바다 침식. 요 네 가지. 빗물 침식이라고 해도 돼요. 요게 그 이 차에서도 잘 나옵니다. 일 차에서도 잘 나오는데, 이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그냥 연관돼서 외우시냐면, 빗물이 떨어져요. 빗물 침식. 그러면 어디로 가겠어요? 하천으로 가겠죠. 그 다음 어디 가겠어요? 바다로 가겠죠. 그 중에 이제 뭐 하천에서 지중이 지하수거든요. 지하수로 간 것도 있, 있다. 그래서 빗물이 하천으로 가고, 이 하천에서 지하수로 간 것도 있고 바다로 빠져나간 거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관돼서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붕괴형 침식도 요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중력 침식은 붕괴형 침식, 지활형 침식, 유동형 침식, 사태형 침식 네 가지. 요거는 이제 뒤에 가서 자세히 배우겠지만, 붕괴형은 이제 산사태 같이 무너지는 거, 붕괴. 지활형, 지활형 침식이라는 것은 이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 원인이 지하수에 의해서 침식이 되면 지하수에서 땅 밑을 계속 침식이 되니까 그 산 덩어리가 서서히 아래로 흘려 내려가는 것을 지활형 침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유동형 침식은 이제 이동되는 거.
그 다음에 사태형 침식도 이제 삼복사면에서 이렇게 침식이 발생되는 사태형 침식이 있겠습니다. 네 가지를 밑줄을 좀 그어주시고, 풍식은 뭐 내륙사고와 해안사고, 이거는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먼저 우수 침식. 우수 침식의 종류 별표를 좀 쳐주십시오. 이거 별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내용까지 좀 숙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차에서도 잘 나오거든요. 먼저 침식 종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빗방울 침식, 면상 침식, 누구 침식, 구곡 침식. 요 네 가지만 외우시면 돼요. 이거는 오 번 아닙니다. 그래서 빗방울 침식, 우격 침식, 타격 침식이라고 하고, 이거 뭐냐 읽어보겠습니다. 빗방울이 땅 표면에 토양 입자를 타격하여 분산 및 비산시키는 침식 현상의 가장 초기 단계. 이거 키워드는 뭐냐면 빗방울이 토양 입자를 타격하여 분산 비산, 요다 밑줄을 쳐주십시오. 빗방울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땅에 떨어지면서 땅에 있는 흙 입자가 날아가서 침식이 일어나는 가장 초기 단계가 빗방울 침식, 우격 침식이고, 그 다음에 면상 침식은 침식의 초기 유형으로 토양 표면 전반이 얇게 유실. 요 토양 표면 전반이 얇게 유실 밑줄을 쳐주십시오. 그래서 비가 오면 좀 고여 있어가지고 흐르다 보니까 표면이 얇게 침식되는 게 면, 면이 침식된다 이거고, 누구 침식은 뭐냐면 침식의 중기 유형으로 토양 표면에 잔도랑이 불규칙하게 생긴다. 밑줄 쳐주십시오. 잔도랑. 우리가 시골에 그 도랑이라 하지 않습니까? 도랑. 그 도랑이 생긴 것처럼 물이 흐르면서 어때요? 고랑이 생긴다 이겁니다. 그래서 침식이 되는 거. 누구? 그거를 이제 도랑을 또 누구라고 해요. 도랑을 이제 누구라고 하기 때문에 그 누구 침식을 방지하는 게 뭐 누구막이라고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 다음에 구곡 침식. 이거는 침식이 가장 심할 때 생기는 유형으로 도랑이 커지면서 표토뿐만 아니라 심토까지 심하게 깎이는 현상. 여기다 밑줄 쳐주십시오. 표토뿐만 아니라 심토까지 깎이는 현상. 깊은 토양에까지 깎이는 현상이 구곡 침식이 되겠고, 그래서 요 네 단계를 이 차에서는 적고 설명해라고 보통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빗방울 침식, 면상 누구, 구곡 침식을 예, 숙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려울 건 없는데. 약의 침식은 자연 개천이나 하천에 의해서 의한 침식이 약의 침식이 되겠습니다. 잠깐. 예.